사이좋은 컨셉으로 가보자. 싸우지 말고. <laughs> 그렇지.
토끼가 어디지?
어, 들어가서 인사 어떻게 해야 돼?
엄마야.
어. 어, 이라하 이하린이요. 네. 오늘 친구들 딸기 따놨어요. 어. 옷 갈아입고 이름표 달고. 그거래. 매달 새로운 작물로 바뀐대. 그거 위드맘 필요하면은 요거를
그러네.
오전에 하면은 미드맘이라고 해서 어린애들이 좀 많이 와.
하라고 되어 있어.
윤서도 좀 어린애들 할
좋아해? 확실해?
치킨.
나 삼만 원 주고 샀고 꼭 아깐데 와이프 한 일 년 반 동안 안 쓴 거 선물 받았거든? 쓰잘데기가 없어가지고 드디어 써.
오늘 사이좋은 컨셉이야? <laughs> 딱딱 근데. 어, 맞아, 일로 와.
백오십? 어, 갖고 와.
일로 와.
크면은 부엉이 발보다
아저씨가 흙이 묻어가지고 다 내려가도 돼.
어디서 어디서 찍어줄까?
그래서 입어야 돼. 오빠 여기.
저기 저기.
윤서영아가
아, 묻었어, 뭐가.
빨리 와. 아, 괜찮아. 우리 가서 빨면 돼. 어, 빨리 와.
여기 봐, 오빠도 다 있어.
빠르게.
신었어?
이거, 이거, 근데.
갈 거야. 어, 확대되어 있어, 이거.
엄마, 이거 싫어?
옷부터 입어야 된다고.
싫어.
하린이 여기 봐봐. 친구들 옷 안 입은 친구 있나 없나 봐봐.
오빠도 다 불편한데, 이거.
옷 안 입으면 옷 다 벗지 라야? 맞지? 우리 라는 그냥 다 알아.
나는 진짜 잘한다.
와, 예쁘다.
음.
예쁘다.
줄여줄게, 엄마가 막. 쭉. 음, 잘하네. 여기도 해봐. 아이고, 잘하네. 응. 에이, 잘한다. 이렇게 잘하는데, 하린이.
어, 선생님 물 주고 있어요.
응? 여기다가 봐. 그렇지.
어디 어디? 어 진짜네.
아우, 잘하는데요. 너무 귀엽네. 하린이도. 딱 맞네.
내 이거 신어.
응.
내 이거 신어.
딱? 맞아?
여기 위에 타봐. 아니, 나 저기 차 위에 타봐.
나가 먼저 타야 동생도 따라 타지. 앉아봐.
윤서는 단 걸 좋아해.
우와. 달달달.
덜덜덜 하는 거지.
이런 데 오면은 한번 먹는 거.
가보자, 일로 와. 라야. 라야 친구인가 보다, 친구. 옆에 친구인가 보다. 몇 살이야?
달려오지.
친구네, 여섯 살이야?
하린이 네 살이에요? 진짜?
아,
하린이가 라하 동생이지?
나랑 똑같아.
똑같아, 맞아. 주한이랑 하린이랑 똑같아. 우리 종아는요?
저 처음 봤어요.
네. 어, 만져볼수록 비가 온다. 비가 온다.
갈색 비가 온다.
갈색 비가 온다. 우리 꽃에다 대볼까요? 꽃에다 비가 온다. 오, 잘하는데, 라하 잘하는데? 와, 윤서도 잘하네.
많이 비가 온다.
잘한다. 묻었어? 묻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묻으면 우리 탈탈
탈탈탈 하면
탈탈 털면 되는데. 털면은
토끼똥 아니야? 토끼똥 아니야?
이거 라하똥이지롱.
토끼똥 아니야?
선생님 손도 숨깁니다. 꼭꼭 숨어라.
나는 못 춘 거.
머리카락 보인다.
나는 못 춘 거.
꼭, 어? 선생님처럼 숨길 수 있는 친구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숨겨야
오, 맞아, 맞아. 그렇게 하는 거죠.
저는 빨간색.
하나씩.
저는 빨강. 난, 난 빨강.
골라보세요. 하나씩.
빨강.
하린이는 초록. 종아는요? 그치? 꽃잎이 막 자라나고 있어.
엄청 크게 보인다.
그치? 엄청 크게 보이지? 우와, 주한, 주한, 주한아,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래. 응. 눈에다 말고, 이렇게. 응, 꽃에다가 대는 거래요. 꽃에다 대면 크게 보인대. 그치, 종아도. 종아도, 우와, 네, 토끼들이 언덕에서 놀면서 오늘 소풍을 어디로 갈지 정하고 딸기밭 엄청 크다.
먹어요?
그쵸? 맛있는 딸기를 따고 그러니까 어느새 엄청 큰 한 바구니가 보였다. 그치? 우와. 우리 딸기 바구니.
바구니 주세요.
노란색.
바구니 주세요.
우와. 종아 무슨 색깔 할까요?
바구니
이나 무슨 색깔?
어구 잘한다. 어구 잘한다.
뭐?
잡아줄 거야?
묻었어요?
어, 맞아요. 나도가 익었어요. 괜찮네요.
주연아,
나 딸기 고르는 거 어떤 건데?
어?
어, 뭐야?
딸기 벌써 이만큼 모았어, 윤서야.
왕딸기 어딨지? 왕딸기 어딨지? 어, 여기 또 왕딸기.
선생님도 딸기 하나 넣어줄게.
오빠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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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연이 여기.
네! 어디까지가요? 어디까지? 아니요?
저기. 자, 이거 필요해요.
또 어떤 거요? 어, 좋아요. 여기 있어요.
여기요.
어, 맞아. 흙 묻어도 돼.
괜찮아.
괜찮아.
좀 살살 살살. 맞아, 맞아.
아,
고르지 말아주세요.
네?
어,
너무 시원해요.
너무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비가 쓰러집니다.
나가봐.
깻잎이 다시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위에 딸기 올려주세요. 딸기 없어요? 저기 바구니에 있는 것 같은데.
선생님이 짜잔 맛있는 바로 과일이랑 채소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멋진 멋진 몸매에
윤서야, 저기
빨간 옷을 입고
저거 좀 가져올까?
새콤달콤 향내 풍기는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엉덩이가 뜨거워. 어른 송아지가 얼음 위에 앉아 울고 있어요. 아빠, 아빠, 엉덩이가 차가워.
많다. 나야, 나.
초록초록 나무에 빨간 빨간 앵두가 다닥다닥 구슬처럼 많이 열렸네. 한 알만 한 알만 똑똑 따다다.
나는 뭐 만들어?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나야, 그거 도와줘봐, 오빠.
아, 새우 엄청 많다. 오,
위로!
우와.
그러면 여기다가
주하나 조심해야 돼, 알았지? 그럼요. 흙이 다
아, 불편했구나. 일로 오세요. 어디 가세요?
저 앞에 앉아서 여기 앉아.
앉아볼까요?
꼭꼭 꼭꼭.
음.
꼭 들어봐요. 이것도 잘라주세요.
맞아. 먹어봤어? 맛.
꾹 누르면 나옵니다. 좀만 기다려. 딸기잼을 꾹 눌러주세요. 알았죠?
위에 올려봐.
우리 이거 이 위에다 치즈도 올릴 거래. 치즈. 좀만 기다려, 친구들. 치즈 올리고 딸기도 올려서 더 맛있게 먹자.
치즈
위에다가 예쁘게 덮어줘. 알았지?
먹어봐 이제. 먹어도 돼.
네모나게.
엄마도 치즈 주세요.
아이 맛있어. 먹어봐요.
선생님이 주신
이나야 오빠 잘 먹지?
응, 그래서 조그맣게 잘랐나 봐.
하린이도 먹어봐.
응.
아 맛있어.
먹어봐요. 딸기 올리면은 잘 잡고 먹어요.
왜 이렇게 맛있지?
알았죠?
왜 이렇게 맛있지?
딸기 흔들지 않게. 딸기 안 흘리게.
아 왜 이렇게 맛있을까? 왜 이렇게 맛있을까?
이거 딸기랑 같이 먹어.
뭐가 들어서 맛있을까? 하린아. 음식 없었으니까 먹지 말기.
맛있게 먹고 있어요?
바닥에 흘린 건 먹지 말기.
이거 잼, 짠, 딱, 잼.
잼에 <laughs> 빠져들었네.
잼.
왜 무슨 맛이야?
딸기 별로 안 좋아해?
달콤한 맛이지?
어? 딸기 별로 안 좋아해?
집에서도 한번 만들어봐 다음에 동생이랑. 아니 잘 먹네. 딸기가 다 없어졌네.
어, 여기
어디다 붙여볼까? 여기다가? 어, 좋아.
주하나, 보석 스티커 먼저 할까? 보석 스티커?
선생님 그거 도와줄게.
쑥.
이번엔 보석해볼까? 아니면 다른 거 해볼까? 보석해볼래? 누가 해볼까?
그만해 이제는 색깔 올려. 어? 다 붙였어 거기?
선생님 줄게.
거기 다 붙었네.
여기다가 예쁘게 꾸며줘.
동아 일로 와봐. 너 앉아봐. 앉아봐.
좋아, 좋아. 그렇지.
잘했어.
우와, 잘했어.
잘했어.
최고.
서로 덮어주세요.
사이에 흙 없지?
흙을 더 넣어야 돼.
여기다 흙 덮어줘.
흙을 더 넣어주세요.
사이에.
잘하네.
이나 잘하네?
음.
주하나.
여기다가 넣어줄까?
이나 이거 이제는 올려볼까 해?
잘하는데?
잘했어요. 네,
하린이?
어, 여기 이제 이것도 다
잘했어요. 그 다음에 이거 들고 여기다가 쏙 넣고 여기 사이에 없는 부분 살짝
딸기 이름 지어줄까, 우리? 무슨 딸기로 이름 지어줄까? 하린 딸기로 지, 이름 지어줄까?
잠깐만, 흙이 너무 많네요.
응, 왜, 왜, 어디 가게?
자, 여기 사이에 없는 부분 있죠, 흙이?
여기.
응?
여기 사이에
왜, 왜, 왜?
뭐라고?
채워주세요, 흙.
잘 자라라. 이렇게. 잘한다. 아빠한테 심었다고 보여줘봐. 아빠한테 보여주자.
우와, 이쁘다. 이쁘다. 우와, 잘 만들었다.
어, 화분에다 꽂는 거래.
종아야. 종아에서 엄마 보여줄까요?
선생님한테 보여드려. 주한이도 했어요. 멋있죠, 주한이 거.
우와. 우와. 나 보여. 나 보여. 좋았어요.
음, 차 타고 왔지?
들어서 보여줘요.
보여줘요. 예쁘다.
헤라클레스 들고 보여주세요.
이름도 지었네.
그거 숟가락이 아니야.
이나 쌍삭이네, 쌍삭.
여기 잡아도 돼.
우와. 우와. 이야.
잘했어요.
이뻐라.
최고. 이거 선생님이 포장해줄게. 집에 가져갈 수 있게.
놓으면 떨어질 거야.
종아 이제 줬어.
딸기에 물 주세요. 음.
얼마 그랬어요? 저기
여기 저기 가서 물 주세요. 옆에 옆에 가서 주세요.
얘네들도 필요해요.
어, 얘네들 빡빡 씻고 있네.
어, 라도 하리 앞에 딸기에 물 주세요.
은서야, 라도 여기
또? 또 안.
너무 많이 주면 <laughs> 골고루 골고루 어, 다 줘야 돼. 음, 조금씩 주세요, 하린아. 너무 한 친구한테만 많이 주지 말고. 음, 골고루 주세요, 골고루.
목욕하고 있어. 머리 감고 있어. 맞아.
어, 딸기 나온대.
주한아, 주한이 거 여기 있다. 네. 하린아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올라가요, 앞에 보고.
거예요. 하나만 고르는 거야. 나와 열어줄게. 하나씩.
하나씩만 골라야 된대.
하나만 골라. 얼른. 문 닫아야 돼.
문 닫아야 돼. 문을 닫는다.
빨강.
분홍.
그래, 가져가.
나
어, 여기 이거 같이. 아니 아니 하나만 하는 거야, 하나.
알겠어.
어, 그럼 뭐라 할 거야? 아이고 아이고. 어, 착하네. 어, 가.
야, 들었잖아, 너 하트. 이라, 너 반대로 들었다고, 하트를. 그렇지. <laughs>